블룹블룹 마을의 촌장 가야. 가야는 큰 도시에서 새로운 일을 하게 되어 블룹블룹 마을을 잠시 떠났습니다. 큰 도시에서 가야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매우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곳에서 삼 년의 시간이 지나고 가야는 블룹블룹 마을과 이웃들이 너무 그리웠습니다. 하지만 큰 도시에서 마을까진 너무나 멀었기 때문에 쉽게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야는 마을까지 빠르게 가기 위해 택시도 아니고 버스도 아니고 기차도 아닌 비행기를 타기로 했습니다. 비행기를 예약한 가야는 서둘러 공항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달리고 있던 가야는 누군가 부딪혀 넘어졌습니다. 시간이 없던 가야는 떨어진 여권과 비행기표를 줍고 곧바로 비행기를 타러 달려갔습니다. 무사히 비행기에 탑승한 가야는 자리에 앉기 위해 비행기표를 보게 되는데 블룹블룹 마을로 가는 비행기표가 다른 섬 이름으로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행기는 이미 하늘 위에 떠 있었기 때문에 내릴 수 없었습니다. 과연 가야는 어느 섬으로 가게 되는 걸까요?